요새 불볕더위로 많이들 지치셨을 텐데요. 미국에서도 연일 계속되는 찜통더위에 사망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뉴욕과 워싱턴 D.C 등 며칠간 35도가 넘는 폭염이 계속되면서 현재 미국 32개 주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. 미국으로 함께 가보시죠. 미국 기상청은 이번 주 들어서만 최소 13명이 폭염으로 숨졌다고 밝혔습니다. 무더위로 야외에서 일하는 이들은 더없이 힘들기만 한데요. 미네소타의 한 건설 근로자의 말입니다.
We also have a mandatory shutdown the last couple of days at noon because of the temperature, making sure that no one's going to be coming down because of the heat-related injuries and stuff like that.
지친 건 사람뿐만이 아닙니다. 일리노이주 동물원 관계자들은 동물들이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있는지 등 그 어느 때보다도 동물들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있습니다. 워싱턴주는 내일 39.4도에 이를 것으로 예상돼 85년 만에 최고의 무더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무더운 여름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. 바로 전 세계의 산타클로스들이 덴마크 코펜하겐에 모였는데요. 지난 1957년 시작된 세계 산타클로스 총회는 전 세계에 있는 산타클로스 150여 명이 한 곳에 모이는 자리입니다. 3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이번 총회에는 산타클로스 100여 명이 참가해 다양한 게임과 퍼레이드를 준비했습니다. 12월에 가장 바쁜 산타클로스들을 위해 해마다 7월에 크리스마스 총회를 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세계 속 화제 유다현이었습니다.